여인형 사령관이 국정원에 부탁한 위치 확인은 불필요하고 잘못됐다. 윤석열이 어제 탄핵 재판에서 자신의 체포 지시를 부인하면서 한 말입니다. 정말 비겁하고 치졸합니다. 또 부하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겁니까? 한때 국군 통수권자였던 사람의 품격이 고작 이 정도입니까? 그래놓고 국가위상을 운운할 자격이 있습니까? 어제 한덕수 국무총리가 헌법재판소 심판정에 들어서기 직전 윤석열은 자리를 떴습니다. 대통령과 총리가 같은 심판정에 앉아있는 모습이 국가위상에 좋지 않다는 이유라고 합니다. 정말 황당합니다. 후안무치의 끝판왕입니다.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계엄으로 국가위상을 밑바닥까지 떨어뜨린 게 누굽니까? 자신의 잘못은 감추기에 급급하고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이 무슨 국가위상을 논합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가 진정 국가위상을 생각한다면 지금이라도 국민께 무릎 꿇고 사죄하고 당장 죄값을 치르기 바랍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정무위에서 전현희 의원의 질의에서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이 공익신고자로 인정된다고 답변했습니다. 또한 권익위는 김현태 특전사 칠공칠 특임단장도 공익신고자로 인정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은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따라서 신변 안전보호조치를 제공받을 수 있고 유죄가 확정되더라도 책임 감면 규정이 적용되어 형량을 낮춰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공익신고로 인한 경제적 손실에 대해서도 구조금 지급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공익신고자 인정받은 이들은 앞서 박범계 의원을 통해서 국민권익위에 공익신고자로 신청한 바가 있습니다. 이처럼 누구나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따라서 수사기관이나 권익위는 물론 국회의원을 통해서도 공익신고를 신청하고 인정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향후 불이익을 우려해 공익신고를 망설이는 장병들이 많습니다. 이번에 특히 계엄에 참가해서 불안에 떨고 있는 장병들께 말씀드립니다. 공익신고는 관련 법과 절차에 따라 진행되는 국민 모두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더 이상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이번 공익신고자 인정은 윤석열 정부 권익위원회의 판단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측과 국민의힘에서는 권익위에 공익신고자를 안내하고 어, 이것을 보장받을 수 있게 한 박범계 의원과 부승찬 의원을 향해서 회유설을 유포하고 공익신고를 문제 삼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는 국민의 정당한 권리를 막는 위법한 행위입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회유 논란의 중심에 있는 곽종근을 이제 그만 놓아주어야 합니다. 근거 없는 회유 주장은 국군 장병을 불필요하게 흔드는 행위입니다. 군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행위입니다. 이는 국가 안보에도 바람직하지 않다는 점을 거듭 강조합니다. 곽종근 특수전 사령관도 본인은 회유받은 바가 전혀 없다. 양심에 따라서 사실을 말할 뿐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아니란데 국민의힘은 이것을 계속 정쟁으로 삼고 있는 겁니다. 이제 공익 제보자로 인정을 받았으니 더 이상 곽종근이 회유됐다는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위법한 사항으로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